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라이 피그 숄더 백팩 제작 영상 3편입니다. 아직 제작 영상 1편을 보지 못했다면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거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제작 영상 1편부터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이어서 제작해보겠습니다. 다음은 8번 가죽의 윗부분과 양옆 아래에 보면 안쪽으로 바느질선이 하나씩 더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16번 가죽 3개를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16번 가죽의 안쪽 면이 서로 맞붙도록 반으로 접어서 바느질 구멍을 맞추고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바느질은 13번 가죽의 큰 구멍과 8번 가죽의 큰 구멍이 서로 맞도록 이 부분을 맞추고 시작해야 합니다. 여기 큰 구멍을 꼭 맞추고 바느질해주세요. 이 둘레를 바느질할 실 길이는 8번 가죽 가로 길이의 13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16번 가죽의 안쪽 바느질선을 먼저 바느질하고 8번 가죽의 둘레를 바느질할 때는 16번 가죽의 바깥 바느질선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8번 가죽의 아래 부분 양쪽 면에도 16번 가죽을 추가할 큰 구멍이 2개씩 있습니다. 16번 가죽을 반으로 접고 8번 가죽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맞추고 안쪽 바느질선을 먼저 바느질해줍니다. 3개의 16번 가죽의 안쪽 바느질선의 바느질이 끝나면 8번 가죽을 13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16번 가죽의 안쪽 바느질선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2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세 군데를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3번 잘라서 3개로 준비해주세요. 16번 가죽을 반으로 접어서 8번 가죽 위에 올리고 안쪽 바느질선을 먼저 바느질해줍니다. 미리 바느질해 놓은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양쪽 면 아래에 16번 가죽의 방향은 안쪽으로 향하게 하고 윗부분의 가죽 방향은 바깥을 향하도록 해서 바느질해주세요. 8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줍니다. 위에 바늘로 13번 가죽과 8번 가죽을 같이 통과하고 아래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올려줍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8번 가죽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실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쪽가위로 실을 잘라주세요. 순간 접착제를 실 위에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하고 쪽가위 뒷부분으로 눌러 고정해줍니다. 양쪽 면의 나머지 두 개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다음은 완성한 8번 가죽과 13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13번 가죽의 큰 구멍과 8번 가죽의 큰 구멍을 맞춰줍니다. 새 가죽의 큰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위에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실이 길어서 서로 엉킬 수 있습니다. 실을 잘 정리하면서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아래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부분을 바느질한 것처럼 바느질하고 아래 각진 부분과 16번 가죽을 겹친 부분은 실을 더욱 힘껏 당기면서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4번 가죽 이 부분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음 구멍부터는 지퍼를 열고 손을 안으로 넣어서 바느질하면 됩니다. 가죽 두 겹을 한꺼번에 통과하기가 어렵다면 가죽 한 겹 한 겹씩 통과해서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구멍만 1대1로 맞추면서 바느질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몇 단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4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13번 가죽과의 바느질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13번 가죽과의 바느질이 끝나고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마감하면 됩니다. 세 땀을 바느질하고 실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잘라줍니다. 순간 접착제로 실에 겹친 부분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쪽가위 뒷부분으로 눌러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15번 가죽과 D링을 준비해주세요. 지퍼고리를 만들 겁니다. D링에 15번 가죽을 끼우고 가죽의 안쪽 면이 서로 맞붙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 부분을 바느질할 거예요. 실 길이는 이 길이의 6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가죽의 안쪽 면이 맞붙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하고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마감하면 됩니다. 다음은 바느질이 끝난 15번 지퍼고리를 지퍼 슬라이더에 체결해줍니다. 지퍼고리의 D링 부분을 지퍼 슬라이더의 아래 부분으로 밀어서 넣으면 간단하게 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방끈을 가방에 연결하면 됩니다. 가방끈을 잘 정돈하고 윗부분 16번 가죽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넣어주세요. 가방끈을 당겨서 양쪽의 길이가 같도록 반으로 나누어줍니다. 가방끈이 꼬이지 않도록 잘 정돈하고 오른쪽 가방끈을 오른쪽 아래 16번 가죽 안으로 밀어서 아래로 빼줍니다. 가방끈을 당겨서 가죽고리에서 빠지지 않도록 가방끈의 끝을 묶어서 매듭 지어줍니다.
나머지 왼쪽 가방끈도 왼쪽 아래에 16번 가죽 안으로 넣어주세요. 가방끈을 당기고 끝을 묶어서 매듭 지어줍니다. 가방끈의 매듭을 가죽고리로 당겨주면 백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숄더백으로 사용하려면 가방끈을 13번 지퍼 가죽 양쪽에 아일렛 구멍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에서 묶어 매듭 짓고 사용하면 됩니다. 예시로 코알라 숄더 백팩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